지금은 일곱 시 삼십삼 분입니다. 제 배도 이만큼, 이만큼 나와 있어요. 오늘 아침부터 어디를 가냐면 제주도에 갑니다. 이제 올해는 마지막 여행이지 않을까 싶어요. 잘 쉬다가 올 예정입니다. 저도 임산부가 처음이니까 비행기 타는 것도 임산부 먼저 이렇게 들여보내게 해주고 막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이용해보고 또 임산부들은 온라인 체크인이 안 된대요. 그래서 그 어디 좌석 해주나 한번 이용해보고 먹고 쉬고 재밌게 보내다 올 예정입니다. 저희는 지금 이거 받고 임산부는 이거 컨디션 괜찮은지 서약까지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쓰고 왔습니다.
응?
핏빵.
응.
나도 핏빵 하나 살.
그건 양파빵인데.
핏빵 아니요, 세 개 샀어. 빵. 너 세 개, 나 하나.
고프로 배터리는 괜찮겠지? 뭐라
근데 보조 배터리가 아니잖아. 거기에 담아야 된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달라.
보조 배터리? 어디에 붙여? 입구에?
아니 여기 관자에 이미 붙여놔버렸지.
아니야?
어디가?
이렇게 가야 돼. 근데 지금 신혼부부래요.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저희는 드디어 <laughs> 렌트카를 픽업하고 탔습니다. 날씨가 아주 좋아요.
걸쭉해. 자기야, 근데 이거 자기가 좋아하는 거다. 왠지 알아?
왜?
고기가 다 찢겨져 있어서.
고사리 아니었어?
고기랑 고사리.
아니.
아니, 여기에 내, 내려놔야지, 자기야. <laughs> 귀엽다. 그지? 우유를? 오, 맛있어, 맛있어. 달달하네. 음. 아, 진짜?
응.
근데 내가 지금 여기 보기에는 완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평온해?
평온해 보여. 음. 일단 여기가 자는 쪽인가 봐요. 차 마시고 그러는 공간인 것 같아요. 주방, 부엌 느낌. 그리고 자쿠지까지 있어요. 추워서 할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뜨거운 물 나온다고 하, 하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로망 같은 주방이야. 여기 하는 건가 봐. 그지?
여기 하는 것 같은데?
거기에서 조금씩 먹는 건가?
내가 해줘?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뜨거워. <laughs> 이 컵 뜨거워.
아니, 부어서 먹는 거 아니야? 어?
컵 자체가 뜨거워.
어. 너무 뜨거운데?
할 수 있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쏟을 것 같아.
이게 맞아?
<laughs> 몰라. 너가 고개 따르라며. 아닌 것 같아. 어, 다 흐르네, 다 흘러. 조심해, 조심해. 뜨거워?
어.
이거 아닌 것 같지?
아닌 것 같아.
<laughs> 거 밑에를 잡으면 안 돼. 이거 위에를, 위에를 잡아야 돼.
야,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거의 수육 될 뻔했어.
오, 맛있는 냄새 나는데? 밖에 추워?
아니, 춥진 않아.
춥진 않아? 근데 내일까지도 비 많이 오던데?
접시 하나 줘?
뼈?
아니, 앞접시.
자기가 괜찮을 것 같다고.
뜨거워?
응.
음.
바삭하게.
음.
저희는 이제 숙소에서 나와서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오늘 점심은 밀냉면 먹으러 갈 거예요. 카드 있어?
없지. 좀 뒤로 가봐야지.
어, 바람 너무 많이 분다. 오, 꾸리꾸리한 냄새가 나.
응?
꾸리꾸리 냄새. 이렇게? 냄새가 나, 냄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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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용머리 해안 닫았대. 아, 저쪽으로 걸어가는 거구나.
아. 가면 되겠구만 이거.
아, 아야, 다 졌지? 야, 저기 물인데, 저.
당연히 물이지.
가만히 있을까?
아, 이거 호빵 아니야?
살짝. 아직까진 안 보여. 조금만 나오면은 안 보일 것 같아.
특징이 다 됐네.
진짜.
가자, 이제. 이제 그만해.
왜 굳은 느낌이지? 이상한 냄새나. 자기야, 꿀었어.
이게 뭐야?
<laughs> 그리고 대박인 거, 화장실. <laughs> 어때요? 화장실 어때요?
난 소영이 거야.
<laughs> 내 거야?
응. 그냥 밥이 아니네.
응? 응. 괜찮은데? 음. 맛있다 했어?
팥이 많아서 소영이는 못 먹어요.
일단 좀 있어 보이죠?
배부르다.
어, 이거 먹어봐.
나 그거 먹었는데.
이게 맛있네.
있어?
미리 준비해놔야지.
이거 먹어봐.
두 사람, 공룡.
탑!
드리겠습니다. 음, 이건 간장 소스 넣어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오이 맛 하나도 안 나.
그러니까.
자기야, 우린 어디까지 가냐면, 아, 그러자.
바다 힘들면 돌아오자. 어.
여기 가는 거 아니야?
별로.
그래서 어, 이거 분위기 장난 아니야. 봐봐. 춥긴 춥다.
한 번 더 주면 얘기해.
어. 왜?
딱정벌레 죽고 나는 냄새 알아?
모르지? 난. 그 냄새야?
응.
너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느낌이.
너 진짜 센스 쩔구나. 응. 신발 벗고 맨발로 걸으면 아프겠지?
당연한 거 아니야?
아니, 약간 황토 느낌 아니야? 황토 느낌?
이거 화산성이 아니가.
아, 그런가? 응?
내 건데.
먹어본다.
어때 어때?
걘 좀 써.
먹을래 먹어.
얘는 좀.
시원한 바닷소리 들리는 곳 갈래. 이 답답한 도시를 벗어나게 할게. 삶은 참 짧아. 하고픈 것 많아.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을 다 가질래. 시원한 바람 소리 들리는 곳 갈래. 어디로 내달릴지 몰라. 멀리 highway. 시간은 너와 나를 엮어도 우리는 파도 속에 갇혀도 yeah. 내 몸과 맘이 컴컴해. 내 머릿속이 텅텅 비어. 삶은 계속 나를 힘들게 해. I can tell you now. 매일 정신없이 흘러가도 아무런 생각 없었네. 위험해. 난 이렇게 늘 막고 있었잖아. Don't need no hashtag, don't need a check check. 언제나 price tag 떼지 않은 backpack 메고서 길을 잃어간대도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도 I need a rest, don't need no stress. 오늘은 떠날 준비가 됐을 때 I'm falling with you. 이제 놓을게. 시원한 바닷소리 들리는 곳 갈래. 이 답답한 도시를 벗어나게 할게. 삶은 참 짧아 하고픈 건 많아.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을 다 가질래. 시원한 바람 소리 들리는 곳 갈래. 어디로 내달릴지 몰라 멀리 highway. 시간은 너와 나를 엮어도 우리는 파도 속에 갇혀도 몇 번의 계절이 지난 뒤 내 모습은 어느새 커버린 아이가 되었어. 의미 없어진.